자, 그러면은 와인 뉴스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재밌는 기사예요. 지난주랑 연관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기후변화랑 어떻게 보면 연관이 계속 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가뭄이 와인 생산자들의 관행을 바꾸고 있다. 기후변화가 와인 생산자들의 그 행동도 좀 바뀌게 하고 있다. 뭐 이런 내용이 되겠죠. 네. 올해 수확은 매우 빠른 편입니다. 전문가들은 저항력이 좋은 포도 품종을 연구 중에 있습니다. 새로운 품종을 연구 중에 있다는 거죠. 갸흐의 이제베 와인 협회장인 71세의 드니 베르디에 씨는 와인 생산자로서 이런 적은 처음입니다. 8월 8일에 포도 수확을 한 적이 없습니다. 우리는 13도의 잘 익은 샤르도네를 수확했습니다. 갸흐가 프랑스 남쪽에 있는 그런 이제베 지역 중에 하나예요. AOC가 아니고 굉장히 큰 범위의 이제 그런 와인 산지인데, 거기에 있는 어쨌든 협회장이신 분이신데 71세예요. 71세. 그러니까 지금 50년 정도를 와인을 하셨던 분일 거예요. 포도 수확도 거의 50년 이상을 해오셨던 분이실 텐데 처음이래요. 8월 8일에 포도 수확을 한 거는. 와, 8월 8일은 좀 심했다. 보통 우리가 포도 수확하면 9월을 생각하는데 아무리 남부 지역이라고 하더라도 8월 8일이래요. 최초래, 이번 올해가. 근데 어쨌든 뭐 잘 익은 샤르도네를 수확을 했답니다. 론 지역 와인 생산자 모임 회장인 필립 펠라통 씨는 평년에 비해서 20일, 기록적인 폭염이 있었던 2003년보다도 8일 먼저 수확했습니다. 아, 이건 좀 충격적이지 않나요? 8월 말에 하던 거를 이제 8월 초에 한다는 얘기고요. 2003년이 어느 정도 폭염이었냐면요, 프랑스에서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열사병으로. 특히 노인분들이 정말 많이 죽었고요. 프랑스 사람들한테 2003년 하면은 딱 기억이 날 정도로 엄청난 해였습니다. 폭염으로. 근데 그때보다 무려 8일이나 먼저 수확을 했습니다. 올해. 이러한 폭염에 따른 포도의 조기 숙성으로 프랑스 남서부 보르도는 8월 16일 화이트 품종의 첫 수확이 있었습니다. 알자스에서는 크레망을 위한 첫 수확이 9월 초가 아닌 8월 말에 시작할 예정입니다. 보르도는 원래 날씨가 좀 따뜻해요. 아무리 그래도 보통 8월 말이나 9월 초, 그것도 많이 땡겨진 건데 올해는 8월 중순인 8월 16일 날 화이트 품종을 수확을 시작했답니다. 그리고 알자스는 심지어 추운 지역이에요. 프랑스에서도 춥기로 유명한 지역이에요. 보통 크레망을 샤르도네나 알자스에 있는 화이트 품종으로 만들거든요. 그 품종들을 9월 초가 아닌 8월 말에 시작을 한대요. 그러니까 점점 지금 너무 땡겨지고 있는 거지.
저희가 지금 인스타그램으로 와이너리들을 팔로우를 이제 많이 하고 있는데 진짜 최근 일주일 사이에 론 지역도 봤고 코르시카는 물론이고 남쪽 랑그독 쪽 진짜 수확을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벌써 시작했죠.
이미.
물을 주지 않은 포도밭의 농부들은 적은 수확량을 걱정합니다. 프랑스는 물을 주는 게 금지잖아요. 근데 올해는 너무 이제 덥다 보니까 물을 주는 거 허용했대요. 일부 지역에서는. 6월에서 8월인가? 그 기간 동안 물을 일정 부분 주는 걸 허용할 정도로 심각했다고 합니다. 필립 펠라통 씨는 열매가 작습니다. 마지막까지 수확을 해봐야 알겠지만 어느 정도 예상은 하고 있다. 이번 주에 비가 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땅에 충분히 흡수될 정도로 오랜 기간 적당량이 내리기를 기대한다. 하지만 예보에서는 모든 생산자가 원하는 만큼 비가 올지는 미지수다. 지금 비 예보가 조금 있었어요. 프랑스 전체적으로. 근데 사실 그렇게 많이 오지 않았거든요. 원래는 여름에 비가 오기를 원하지 않아요. 햇볕이 쨍쨍 내리쬐가지고 포도가 이제 확 익는 타입인데 오히려 지금 비가 어느 정도 왔으면 좋겠다는 거야. 물이 너무 부족하니까.
이러한 이유 때문에 프랑스 남부 지역에서는 우박과 서리로 낮은 수확량을 기록한 2021년 이후 또다시 적은 수확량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지금 작년에는 우박과 서리 때문에 그렇게 고생을 했는데 올해는 그게 좀 없나 싶었더니 이젠 또 가뭄 때문에 적은 생산량을 고민하고 있다. 그냥 뭐 매년 이런 거지. 하지만 8월 초 프랑스 농무부에서는 2022년 프랑스 전체 와인 생산량은 이만큼이 될 것으로 예상을 하는데 이게 2021년보다는 많고 5년 평균과 비슷한 수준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금 가장 피해를 입고 있는 데가 어디다? 프랑스 남부. 원래 더운 지역이었는데 비도 안 오고 그래가지고 가뭄이 너무 심각해가지고, 사실 작년에 서리랑 그 우박 피해가 너무 심해가지고 작년에 생산량이 정말 안 좋았거든요. 올해는 그 서리 피해가 좀 있긴 했지만 그래도 초반에 좀 셌다가 나름 괜찮아져가지고 그래도 전체적으로는 나쁘지 않지만 이 남부 지역은 지금 너무 심각하다는 거야. 이미 작년에는 그것 때문에 힘들었는데 올해는 가뭄 때문에 힘든 거야. 규제의 구속. 이 의미는 뒤에 이제 설명이 될 겁니다. 아까 그 론의 회장이었던 필립 펠라통 씨는 최근 해마다 너무 다른 기후 때문에 방향성을 잃고 있습니다. 평균을 구하는 것이 점점 힘듭니다. 전년도에는 막 비가 많이 오고 막 서리가 오고 막 올해는 너무 해가 쨍쨍한데 심지어 너무 심해. 가뭄이야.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이 포도 재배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농부들도 루틴이라는 게 있잖아요. 아무리 뭐 환경 변화가 있고 기후 변화가 있어도 자기네들이 대응이 가능한 수준에서 변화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이 기후 변화는 자기네들이 대응을 못 하겠다는 거지. 이러한 조기 수확 문제는 가뭄과 폭염에 강한 저항을 가진 포도 품종에 대한 연구의 필요성을 제기합니다. 우리는 현재 과학자들과 함께 일하고 있지만 시장에도 귀를 기울이고 있습니다. 소비자들은 여전히 익숙한 품종인 샤르도네, 메를로, 까베르네 소비뇽을 원할 것입니다. 가뭄과 폭염의 저항력을 좀 강한 품종을 또 연구를 하고 있어요. 지금 과학자들이. 지금 그런 품종들이 현재 있다고 합니다. 근데 규제가 있잖아. 그런 품종을 쓰면은 AOC를 못 따라. AOC를 못 딴다는 거는 사람들한테 외면받을 수 있는 거거든. 프랑스의 그냥 일반인 분들은요 잘 몰라요. 부르고뉴가 샤르도네고 뭐 루아르가 슈낭블랑 이것도 잘 모르시는 분들 많아요. 그마저도 생소한데 샤르도네, 까베르네 소비뇽, 뭐 메를로 이런 유명한 품종이 아니고 무슨 저항성이 강한 품종 뭐 하나를 만들어서 이름을 새로 했어. 이 뭐야? 괜히 거부감을 가질 수가 있는 거죠. 생산자들은 그거에 대한 고민도 같이 한다는 거예요. 필립 펠라통 씨는 AOC 와인이 되려면 지켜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3년 전부터 아주 건조한 지역에서 포도 재배지의 5%, 포도 수확량의 10%까지는 무더위에 저항력이 높은 품종을 사용하는 것이 가능해졌습니다. 3년 전부터 가능해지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먼저 대응을 하는 거죠. 기후변화가 그때부터 시작이 됐었으니까. 적응을 위한 품종이라고 부릅니다. 그것들을. 현재 AOC 꼬뚜디론, 꼬또 덱상 프로방스 규정에는 깔라독이라는 품종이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저 이 깔라독이라는 품종을 저 이번에 처음 알았어요. 저도 이거 와인 뉴스를 하면서. 이 깔라독 품종이 그르나슈, 그 론 남부에서 특히 많이 재배하는 그르나슈, 그 다음에 말벡, 수드웨스트, 까오 지역에서 많이 재배하는 건데 다 더운 지역에서 이제 하고 워낙 좀 센 품종이다 보니까 더위에 강해요. 두 개를 교배한 거예요. 그게 깔라독입니다.
이 품종을 블렌딩 할 수 있게끔 지금 허용을 이미 3년 전부터 했었다는 거예요. 전 몰랐어요. 참 재밌죠. 근데 앞으로는 이제 이런 품종들을 더 유도리 있게 사용해야 되지 않나, 뭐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지금 그 경작지의 5%밖에 이거를 하면 안 되고 수확량도 조절을 해가지고 10%까지만 그걸 해야 된다 이렇게 하는데, 앞으로는 그걸 좀 더 유도리 있게 해줘야 되지 않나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문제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인력 부족입니다. 이거는 뭐 어느 나라나 똑같죠. 더 이상 사람들은 포도 수확 일을 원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앞으로 어떻게 포도 수확을 할지 모르겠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은 AOC Grand Cru를 달려면 손수확을 해야 돼. 근데 손수확을 하려면 사람을 써야 되잖아. 사람을 못 구하는 거예요. 왜? 요즘에 인력난은 어느 나라나 심각하잖아요. 보통 프랑스에서 이제 vendange라고 하는 포도 수확을 하려면 젊은 애들이 많이 해요. 좀 프랑스 대학생들이나 9월 한 달 동안 돈 바짝 벌어가지고 뭐 학비 같은 거 하려고 그런 젊은 층들이 많이 하는데, 이런 젊은 층들이 요즘 뭐 하죠? 배달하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일을 하잖아요. vendange 같은 거 진짜 힘들어요. 제가 하루 해봤는데 너무 힘들거든요. 안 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내가 AOC를 받으려면 무조건 손수확을 해야 되는데 사람을 뭐 어떻게 구해요? AOC 봄드 베니스라고 프로방스 쪽에 또 유명한 AOC가 있는데, 이쪽에서는 원래 AOC 봄드 베니스를 하려면 손수확이 원칙이지만 최근 몇 년간은 기계 수확을 예외적으로 허용해줬대요. 이미 벌어지고 있었던 일이었던 거예요. 이러한 노동력 부족이 계속된다면 AOC 규정도 적응을 위한 포도 품종처럼 진화해야 할 것입니다. AOC 기준도 앞으로 좀 바뀌어야 되지 않나. 와인 품질을 위해서 규정을 타이트하게 했으면은 앞으로는 좀 이런 시대적인 변화, 또 기후변화 그런 걸 감안을 해서 좀 유도리 있게 좀 규정을 조금 완화해야 되지 않나. 또 완화라기보다는 규정을 좀 바꿔야 될 필요성이 있지 않나. 그러니까 제 생각에도 모든 것들이 다 변하니까 지금 요 와인 규정 같은 것도 좀 지금 생산자들하고 많이 좀 토론 같은 걸 거쳐가지고 수정이 돼야 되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을 좀 하면서 오늘 와인 뉴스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